허벅다리 안쪽에 있는 근육을 대퇴 내전근이라고 합니다. 내전근 종류는 5개. 근데 희외전 근육의 일부인 외폐쇄근이 내전을 좀 돕습니다. 그걸 포함하면 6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근육을 이제 하는 건데, 근육이 이제 짧게 붙어 있는 경우도 있고, 길게는 여기 박근 같은 경우는 여기 거위발 모양까지 경골 전 내측부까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박근을 배려한다면은, 박근을 배려해서 외전한다면 일자로 핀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다 이 경골 결절 안쪽으로 다 요 안쪽으로 다 끝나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만 잘 스트레칭을 해주면 됩니다. 자, 개구리 포즈인데 바짝 붙인 상태에서 좌우로 시소를 하십니다. 한쪽을 늘리고요. 한쪽을 고정을 시키고 양쪽으로 하기도 하고, 자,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합니다. 자, 한쪽을 늘리고 또 한쪽은 고정하고 또 이쪽은 늘리고, 좀 step by step, 조금씩 각을 조절하게 되면 근위에서 원위 쪽으로 압이 장력이 전달이 되면서, 그 속의 목적, 내측부에 있는 근육 전체를 다 풀 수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잠궈 놓고, 한쪽만 이렇게 디테일하게 마사지 겸 스트레칭을 같이 해줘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짧게 근위에서 원위로 이렇게 묶어 놓고, 한쪽을, 디테일하게 마사지하고 스트레칭을 같이 겸하세요. 자, 이거는 굉장히 임팩은 적게 들어가는데 효율은 굉장히 좋습니다. 가성비가 크다고 할 수 있죠. 자, 아까 다시 얘기했지만 박근까지 포함을 한다면, 이렇게 해서 밀어주시면 돼요. 수평을 유지를 잘 하시고요. 보상 기전에 골반이 따라오니까, 따라오지 못하도록 락을 채우는데, 역시 반대로 락이 걸리면 걸릴수록 내전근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이쪽은 인위적으로 스트레칭을 하고요. 여기는 이제 저항을 하면서 스트레칭이 되니까 일거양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리를 번쩍 들게 되면 뒷다리가 늘어나게 되는데, 뒷다리에 대퇴내전근 중에서 대내전근의 슬개 파트를 염두에 두시면 되는 거고요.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는 상태에서, 굴곡을 하면은 대내전근이고 외전을 하게 되면 내전 팟이 됩니다. 자, 이것도 사람마다 유연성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유연성을 잘 감안을 해주셔서 하시면 돼요. 자, 한쪽씩 하기도 하고 아까처럼 스텝으로 같이 해주셔도 됩니다. 자, 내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게 되면 표층에 있는 근육이 있어요. 치골근하고 박근하고 그다음에 장내전근이 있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만져도 만질 수 있는데 치골근이 약간 좀 안쪽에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좀 더 효과적이다 할 수 있습니다. 장내전근은 이제 중간에 있게 되는데요. 그냥 단내전근은 중간에 있다는 사실은 알지만 palpate 되지 않습니다. Palpate 되지 않으니까 여기는 반드시 마사지를 해야 됩니다. 마사지 또는 스트레칭을 해야 돼요. 그냥 넘어 뛰어가게 되면 얘는 제외되는 수가 많습니다. 얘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심부에 있는 근육은 대내전근은 이제 palpate 골반 쪽하고 모음근 구멍 쪽에서만 나타나고 아래쪽에서 잘 안 나타나요. 그러니까 단내전근을 풀 때 대내전근을 염두에서 같이 연계해서 푸셔야 됩니다. 엉덩이 뒤쪽에 이제 힙 외전 근육인 그 외폐쇄근이 있는데 대내전근의 슬개부를 갖다 잘 이완하게 되면 얘도 저절로 이완이 됩니다. 다리를 안쪽으로 모으는 근육 6개가 어떻게 이 장력이 유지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잘 아는 SO 다리가 되죠. 내반슬, 외반슬 정도가 되는데, 물론 시간이 오랫동안 지나고 난 후에 결과물로 나타나기 때문에 누가 어떨 때 어떤 시기에 어떤 그 방점을 놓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버닝이, 이러한 통증이 다리 내측에서 나타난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가지고 나중에 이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선제적인 방어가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